네, 안녕하세요. 네, 팍팍. 예, 오늘 수고가 많으시네요. 오늘 이렇게 어, 사랑의 점심 나눔 봉사, 사랑 봉사에서 매달 한 번씩 이 전라도역에서 식사 대접하고 계시잖아요. 네, 항상 이렇게 와주셔서 영상과 함께 이렇게 봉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도 또한 같은 회원으로서 어, 공연을 맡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요즘 이제 어, 모델 가수 상임으로 제 타이틀은 처음처럼 으로 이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도 이렇게 전 옹진군, 중구, 정구 이렇게 우리 인천 그 지체장애인협회에서 모든 분이 회장님 이하 많이 오셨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모시고 오늘 이렇게 전라도에서 식사 대접을 해서 오늘 뜻깊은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 이렇게 안산에서 예쁜 앞으로 이렇게 김은별?
네.
응, 김은별 예쁜 모델 겸 배우 활동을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예뻐요. 네.
네. 어, 오늘 처음 뵀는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네.
<laughs> 많이 본 것 같아.
그래서 아까 노래 부르시는 거 봤는데, 어, 정말 잘 부르시고 약간 존경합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아유, 아이고, 고마워.
앞으로도 노래 열심히 부르셔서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그리고 은별 친구도 이제 유튜브 당연히 하잖아.
네.
젊은 친구. 저 유튜브 있어요. 어, 채널 있으니까 모델 가수 상임 티비 채널 있으니까 응원해주고 구독, 좋아요 많이 홍보해주세요.
네. 네. 네.
예, 우리 은별이도 앞으로 아주 쑥쑥 성장할 수 있도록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뭐.